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유월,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사람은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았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각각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떼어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 음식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어디서 준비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이미 알고 말씀해 놓으신 데가 있었던 것이지요. 가서 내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때가 됐다. 십자가를 지실 때가 됐다. 나를 위해서 너의 집에서 유월절을 지키겠다. 그 준비된 주님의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고 그 장소를 제공한 그 사람, 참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또 주님의 십자가의 사역이 이루어진 일에 쓰임을 받은 사람이지요. 복된 사람이지요. 또 제자들도 시키신 대로 유월절 만찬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찬 자리에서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듣고 모두 다 근심했습니다. 서로 서로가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나와 함께한 자가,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리라. 그러니까 그 떡을 떼고 또 잔을 마시니까 누가 누군지 정확히 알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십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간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구속 계획대로 하는 것이다. 그러나 인자를 파는 사람, 가룟 유다지요. 그는 화가 있을 것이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 여기 화가 있을지라다 이 표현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일곱 번 화가 있으리라 하신 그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로 계속 다녔지만은 그 화를 입게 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별로 다를 바가 없었다.
제자들이 나는 아니지요 라고 근심해서 말했는데 그때 제자들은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 라고 호칭을 붙입니다. 가룟 유다는 랍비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오 절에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구세주로 믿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같이 다녔지만 예수님이 자기의 선생 정, 선생님 정도 되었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같이 화를 입게 될 그런 자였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주신 말씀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또 교회를 다닌다고 교인이라고 해서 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은 그럼에도 나는 아니지요. 주여 나는 아니지요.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만찬을 계속하십니다. 떡을 가지시고 축복하고 감사하십니다. 이것이 나의 몸이다. 그 떡이 갈라지고 찢겨지는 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몸이 그렇게 찢겨지고 갈라지게 될 것을 보여주셨지요. 또한 잔을 가지셔서 감사기도 하시고 마시라고 합니다. 이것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만찬에서 하는 그 떡과 잔을 나누는 의미, 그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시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참된 구원은 양의 피로, 양의 양 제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 피, 보혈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교인이 되고 성도가 되는 것은 예수님의 살과 피가 없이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그것을 만찬을 통해서 정확하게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셨던 것이지요. 감람산에 제자들과 함께 올라갔습니다. 이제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했는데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게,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거라는 겁니다. 구약의 예언을 인용하시면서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여기 목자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게 되면 그 따랐던 제자들과 많은 백성들이 다 양이 흩어지는 것 같이 양의 무리가 흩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걸 너무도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 목사님을 세우시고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할 때 이 목자가 공격을 당하면, 목자가 치임을 당하면 양무리, 교회 성도들이 흩어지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부족한 목자, 부족한 목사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사단의 공격과 또 사단이 치려고 할 때, 죽이려고 할 때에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주심으로 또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양무리들이 흩어지지를 않는다. 그래서 부족한 목회자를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야 할 책임이 또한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 나를 배반하고 떠나가고 버릴 거라고 했는데 삼십이 절에 예수님은 그러나로 시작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거다. 그 희망이죠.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고난과 고통이고 제자들이 버리고 배반하는 것도 정말 우리의 창피한 모습이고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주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그 제자들의 배신에도 주님을 떠나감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여전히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떠나가고 버리고 배반함 가운데에도 그들의 인도자가 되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버릴 것 같지 않지만, 주님을 떠날 것 같지 않지만, 주님을 부인할 것 같지 않지만, 주님을 배반할 것 같지 않지만 우리는 부인도 배반도 떠남도 거절도 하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이 모든 사람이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보니까 삼십사 절에, 아, 삼십오 절에 또 말씀해요. 내가 주와 함께 죽더라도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버리지 않겠습니다. 떠나지 않겠습니다. 함께 같이 죽겠습니다. 물론 베드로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결코 하지 않겠다고 호언장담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상황이나 환경이나 나의 분위기에 따라서 얼마든지 부인하고 배반하고 거절하고 떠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호언장담하는 말이 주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나는 특별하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라고 자랑하고 고백했, 말했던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같은 될 수 있는 요소가 우리들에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 부끄럽고 창피하지만 우리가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로 믿음으로 충성하고 신실하게 그것을 힘쓰겠습니다 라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지, 나는 결단코 다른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라고 하는 것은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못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특별하다기 때문에 주님을 섬길 수 있다고 고백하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베드로가 또 한 번 말씀합니다. 말합니다. 내가 죽어도 주님을 부인하고 떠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한 말이 제자들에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모두 다 제자들이 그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사실 다 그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떠날 것인데 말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흘리신 피, 주님의 살과 피, 주의 만찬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팔기도 하고 배반하기도 하고 떠나기도 하고 부인하기도 하고 거절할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그렇듯 연약합니다. 인간적인 어떤 열심, 다른 사람 앞에서 나는 다르다고 호언장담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제대로 지키지 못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셨죠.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떠나갈 거다. 그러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바람과 우리의 열심보다도 주님이 한마디 하신 그 말씀대로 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반하고 부인하고 떠나도 여전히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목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신실하고 충성되게 주님을 위해서 살아드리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주 앞에 살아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주님을 팔고 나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고 주님을 배반하고 부인하고 모두 다 떠나버리는 것이 우리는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말씀대로 된 것을 오늘도 보았습니다. 나의 생각과 열심과 나의 말과 지혜와 열심보다도 주님의 말씀대로 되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되고 주의 역사하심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말씀 앞에 낮아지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변화무쌍하게 바뀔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겸손히 인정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흥왕케 하여 주셔서 말씀을 앞세우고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따르고 좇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